안녕하세요, 후니또입니다. 자, 오늘은 이 바르셀로나 거리를 걸으시면서 이 조심해야 될 거 세 가지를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우선 첫째는 새똥입니다. 이거 바르셀로나가 사실은 이제 비둘기들의 집단 서식지입니다. <laughs> 정말 많죠. 그래서 특히 이제 여름에 뭐 그늘에 들어가셨다가 나무 그늘이죠. 봉변을 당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고, 그리고 여기는 또 갈매기가 있기 때문에 이 갈매기 같은 경우 똥이 굉장히 크거든요. <laughs> 이거 한번 맞으면 뭐 이거는 어떻게 처치 불가입니다. 새똥 조심하셔야 되고요. 둘째는 또 길을 걸으시다가 개똥을 조심하셔야 됩니다. 여기 또 중대형 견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좀 의식 있는 집사님들은 뭐 똥을 다 치우고 가겠지만 아닌 분들이 계세요. 그래서 그냥 배설물을 그대로 남겨놓고 갔다가 어, 여러분들이 이 거리의 분위기에 취해서 좌우로 막 보면서 걷는 그 순간 정말 <laughs> 이 똥과 이 신발 밑창이 아주 진하게 예, 포옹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예, 정말 조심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뭐 다 아실 거예요. 길을 걷다가 조심해야 될 사람들이 있죠. 예, 소매치기. 그래서 하늘에서는 새똥 조심, 땅에서는 어, 개똥 조심, 그리고 길을 걷다가 소매치기 조심. 이 세 가지는 꼭 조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후니또였습니다.